오, 오.
뭐 마찬가지로 오십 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.
네.
한번 예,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 어떻게 제 한마디에 이렇게 뭐 한 분 한 분의 뭐 마음을 이렇게 제가 조정할 수 있겠냐마는 제가 여태까지 너무나도 고민을 많이 해왔었고 이 문제에 대해서 이번에 계기로 많은 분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큰 계기가 돼서 대내외적으로 큰 변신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. 자, 거듭나는 남자의 인생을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출연하신 세 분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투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 투표까지 합산한 최종 투표 결과가 여러분의 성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 인 여러분께서는 본인이 생각한 번호의 대세남을